이재명 정부 및 더불어민주당 규탄 건의문. 지금 대한민국은 중대한 위기에 처해 있다. 이재명 대통령과 거대 여당 더불어민주당이 오직 정권의 안위와 사적 방어를 위해 대한민국의 근간인 법치주의와 헌정질서를 훼손하는 무도한 행위를 서슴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오늘 시민들의 준엄한 목소리를 담아 이재명 정권의 반헌법적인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6대 핵심 사안에 대한 즉각적인 시정을 촉구한다. 첫째, 지난 10월 대장동 개발비리 사건에 대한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제1심 선고 후 검찰은 항소를 포기했다. 이로 인해 김만배, 유동규, 남욱, 정영학, 정민용 등 사건의 주요 인물들에게 제1심의 형량이 4년에서 8년을 넘는 처벌을 할 수 없게 되었으며, 무엇보다 이 사건의 핵심인 이재명 대통령에게도 무거운 죗값을 지을 수 없게 되었다. 이재명 대통령도 상기 주요 인물들과 같이 현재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 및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배임 혐의로 기소되어 재판이 진행 중이나 이번 항소 포기로 인해 해당 혐의가 무죄로 확정되면서 가벼운 업무상 배임 혐의만 적용될 가능성이 커진 탓이다. 그런데 여당에서 형법상 업무상 배임죄까지 폐지를 추진하며 논란이 되고 있다. 배임죄가 재판 중 폐지될 경우 이재명 대통령은 면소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 정부와 여당은 한 사람의 권력자를 위해 국가기관의 외압을 행사해 검찰의 기능을 무력하게 만들고 법 자체를 없애려 하고 있다. 이는 사법체계는 물론이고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것이며 사회를 도탄에 빠뜨리는 것이다. 약 8천억 원에 달하는 공공의 재산을 탈취한 것도 모자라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으면서까지 자신들의 안위만 걱정하는 모습에 실소를 금할 수 없다. 둘째, 더불어민주당 내란 특검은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게 내란 중요임 임무종사 혐의를 씌워 구속하려 했다. 국회 계엄 해제 표결 참여 방해가 명분이었으나 특검은 표결권을 침해당했다는 피해자조차 특정하지 못했다. 불구속 수사가 원칙임에도 영장 청구를 한 것은 아무런 혐의가 없는 전 원내대표를 내란 공범으로 몰아 정당 활동 자체를 제약하려는 반민주주의적인 시도였다. 결국 구속영장은 기각되었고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표적 수사는 동력을 잃었다. 원내대표를 구속시켜 국민의힘 전체를 내란 정당으로 만들고 국민의힘을 위헌정당으로 제소해 해산시키려던 추악한 계획이 실패로 돌아간 것이다. 그럼에도 내란 특검은 추경호 전 원내대표를 불구속 기소하는 무리수를 강행했다. 혐의에 대한 직접적이고 실질적인 증거를 단 하나도 내놓지 못하면서 짜맞추기식의 기소를 하는 것은 정치적 탄압에 불과하다.
이런 방식의 특검 운영은 공정성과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것이다. 법을 정치의 흉기로 쓰는 정권의 말로는 국민의 심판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무리한 수사를 즉각 중단해야 할 것이다. 셋째, 민주당은 사법개혁 운운하며 내란 전담 특별재판부 신설, 법 왜곡죄 도입을 추진 중이나 이는 사법 파괴이자 입법 독재에 불과하다. 내란 전담 특별재판부를 1, 2심에 각각 최소 2개 이상 설치하고 별도의 내란 전담 영장판사를 임명하겠다고 하는데 헌법은 군사재판 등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특별법원의 설치를 금지하고 있으며 특정 사건에 대해서만 특별한 재판부를 구성하는 것은 헌법상 평등의 원칙에 어긋나는 것이다. 재판부 구성에 외부 기관이 관여할 경우 사법권 독립 침해로 이것 역시 위헌이다. 과거 헌법재판소는 특별재판소를 설치를 허용하지 않는 것이 헌법의 원칙이라는 점을 여러 차례 확인한 바 있으며 전국 법관대표회의, 대한변호사협회, 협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참여연대 등 다수 단체에서 특별재판부 설치에 대해 반대 입장을 표명하고 있다. 법 왜곡죄는 판사나 검사, 경찰 등이 부당한 목적으로 법을 왜곡해 적용하는 경우 형사처벌하겠다는 법안인데 무엇이 부당한 목적이고 무엇이 왜곡인지 불분명해 헌법상 명확성의 원칙이 어긋나는 독소 법안이다. 이는 전체주의 독재 국가에서나 있는 것으로 중국의 형법 399조와 북한의 부당 판결죄는 판결이 정권의 마음이 안 들 때 법관을 처벌하는 수단으로 쓰이고 있다. 내란전담 특별재판부와 법 왜곡죄가 만들어지면 재판이 정치적 영역에 포섭될 것이며 모든 재판과 판결은 잠재적인 범죄 행위로 전락할 것이다. 사법의 정치화를 초래하고 재판의 공정성과 신뢰를 무너뜨리는 입법 내란은 즉각 중단되어야 한다. 넷째, 지난 3일 국회 본회의장에서 문진석 의원님은 김남국 전 비서관에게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 회장직에 특정 인사를 추천해달라는 문자를 보냈다. 이후 김남국 전 비서관은 훈식이 형이라 현지 누나에게 추천할게라는 답을 했다. 이 두 사람은 강훈식 비서실장과 김현지 제1부속실장이다. 김현지 실장은 이재명 대통령과 30년 가까이 함께한 최측근인 정권의 실세로서 모든 대통령실 관련 주요 사안을 실질적으로 좌우한다 해서 만사현통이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이다. 1부속실장은 대통령 일정 관리와 수행, 내부 조율 등을 수행하는 직책으로 인사에 관여할 권한이 없다. 비선 실세가 인사를 주무른다는 것도 문제인데 심지어 인사청탁의 대상이 된 곳은 대통령 임명직이나 공공기관이 아니라 민간협회이다.
대통령실 내부 기관과 인사 시스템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수 없다. 국민들은 취업난에 허덕이는데 가장 모범을 보여야 할 위치에 있으면서 형님 누나하며 억대 연봉자리를 주고받는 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공직자 등에게 인사청탁을 하는 것은 청탁금지법상 범죄 행위다. 며칠 전 김남국 전 비서관이 사퇴했지만 꼬리 자르기식 책임 전가나 보유기 주기식 조치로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민간협회 인사에 권력이 개입한 직권남용, 부정청탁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며 김현지 실장을 포함한 관련자 전원을 직무에서 배제하는 책임 있는 조치를 취해야 할 것이다. 다섯째, 지난 8일 이재명 대통령은 SNS에 정원오 구청장이 일을 잘하기는 잘하나 봅니다 라는 글을 작성했었습니다. 정원오 서울 성동구청장의 구정 만족도가 92.9%에 달한다는 여론조사를 함께 게재했다. 대통령이 직접 특정 구청장을 지목해 공개적으로 칭찬하는 것은 매우 드물다. 숨은 의도는 서울시장 출마를 예고한 정 구청장을 띄우는 데 있었다. 이는 대통령의 선거법상 중립 의무와 사전선거운동 금지 원칙을 훼손하는 행위로 선거의 공정성을 무너뜨리는 명백한 선거 개입이다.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은 열린 우리당이 많이 당선되었으면 좋겠다는 발언으로 탄핵 소추까지 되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그보다 더 직접적이다. 대통령이라는 지위의 특성상 발언이 갖는 정치적 파급력이 크다는 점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해당 발언에 대한 즉각 사과하고 발언에 대해서 즉각 사과하고 중립 의무를 준수할 것을 국민께 약속해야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 정치인들에게도 금전적 지원을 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하고도 민중기 특검팀은 국민의힘에 대한 불법 후원 혐의만 편파 수사하였다. 수개월이 지나서 편파 수사 논란이 일자 그제서야 해당 사건을 국가수사본부로 이첩했다. 수사 중 인지된 관련 범죄도 수사할 수 있다는 조항을 특검법에 넣은 것이 민주당이다. 그럼에도 특검이 편향적으로 사건을 선별한 것은 직무유기에 해당하며 이는 특검팀의 형사적 책임을 물을 수도 있는 중대 사안이다. 정치적 중립성과 수사의 신뢰성을 훼손한 민중기 특검팀을 즉각 해체하고 검경을 통한 재수사가 조속히 진행되어야 할 것이다. 이에 창원시의회는 헌법 정신과 국민의 명령을 외면하는 이재명 정권을 규탄하며 다음과 같이 촉구하는 바이다. 하나, 이재명 대통령은 검찰 항고 포기, 외압 의혹에 대해 국민 앞에 사죄하고 국가적 혼란을 초래할 형법상 업무상 배임죄 폐지 계획을 전면 철폐하라. 하나, 정적 제거를 위한 내란몰이자 야당 탄압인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무리한 수사를 즉각 중단하라.
하나, 내란전담 특별재판부 설치와 법 왜곡죄 신설을 통한 사법부 장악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하나, 특별감찰관을 즉각 임명하여 김현지의 실체를 밝히고 인사청탁 의혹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라. 하나, 이재명 대통령은 선거 개입 발언에 대해 즉각 사과하고 선거에서 중립 의무를 준수할 것을 국민들께 약속하라. 하나, 편파 선별 수사로 특검의 정치적 중립성과 수사의 신뢰성을 훼손한 민중기 특별검사팀을 즉각 해체하고 검경의 재수사를 진행하라. 2025년 12월 19일 창원시의회.